대낮에 시내를 걷고 있는데 그것이 하나의 생각, 하나의 비전, 하나의 소명으로 다가왔다. 그것은 인구가 증가하면 토지의 가치는 올라가고 노동자는 그 대가로 더욱 많은 돈을 지불해야 한다라는 생각이었다. 어마어마한 부와 참혹한 빈곤이 동시에 존재하는 현실을 목격한 헨리 조지는 천팔백칠십칠 년 진보와 빈곤을 쓰기 시작했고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렸다. 조지의 사상은 토지 소유권을 근거로 지주가 취득하는 지대를
토지를 임대하여 얻게 되는 소득.
공동체의 것으로 만들자고 했을 뿐이다. 조지의 지대 이론에서 상업과 생활 중심지에 가까운 토지일수록 가치가 높다. 따라서 가치 있는 토지를 임차하려는 경쟁 때문에 모든 기술 발전과 생산력, 진보의 혜택이 토지 소유자의 손에 집중된다는 결론으로 귀착된다. 이 설명을 따라가 보면 서울 명동이나 강남의 땅값이 금으로 그 땅을 덮어도 될 만큼 비싼 이유를 쉽게 이해할 수 있다. 진보와 빈곤이 동시에 존재하는 것은 경제활동과 인간 생활의 중심지 땅을 가진 사람이 모든 진보의 열매를 독식하기 때문이다. 헨리 조지는 그 누구에게도 토지를 개인적으로 소유하면서 자식들에게 상속할 권리는 없다고 확신했다. 만인이 땅을 이용할 공동의 권리를 지닌다는 것이 그에게는 창조주의 뜻인 동시에 자연법의 당위적 요구였다. 진보와 빈곤 책에서 나는 영혼의 외침을 듣는다. 토지 사유는 범죄이며 지대, 땅에서 나오는 소득을 징수하는 행위는 도둑질이라고 소리쳐 고발하는 외침. 매서운 겨울이 이리를 마을로 몰아넣듯이 지대는 탐욕과 죄악을 사회에 퍼뜨린다. 사회 전체가 창출한 지대는 반드시 사회 전체의 것이 되어야 한다. 조지는 근본적 변화를 추구했지만 이루지 못했다. 근본적 변화는 아름다운 꿈이다. 토지 사유는 커다란 맷돌의 아랫돌이다. 물질적 진보는 맷돌의 윗돌이다. 노동계층은 증가하는 압력을 받으면서 둘 사이에서 갈리고 있다. 토지 소유권에 근거를 둔 불로소득을 공동체의 몫으로 환수하려고 시도한 정치가와 정부들도 있었지만 그들 역시 장벽에 부딪혀 근본적 변화를 만들어내지는 못했다. 근본적 변화가 너무도 어려운 일이기에 사람들은 부분적, 점진적 개선이라도 해보려고 노력한다. 헨리 조지와 같은 성자를 존경한다고 해서 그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을 비난하고 멸시할 필요는 없을 것이다.
그래, 진리가 아름다운 것은 그걸 실현하기가 너무나 어렵기 때문일지도 몰라.
행하기 쉬운 진리에는 매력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근본적 변화가 사람의 마음을 끄는 것은 그 자체가 멋지기도 하지만 실패하고 좌절하면서 한 걸음이라도 더 가깝게 다가서려는 진리의 벗들, 그들의 몸부림이 아름다워서일지 몰라.